설상가상 화불단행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난처한 일이나 불행한 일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러한 재앙이 잇따라서 일어나는 것을 사용할 때 쓰는 사자성어이죠. 이러한 어려움들이 계속 찾아오고 힘들지만, 이 고통이 과중되지만 그래도 어떠한 돌파구나 또한 해결할 방책이 있다고 한다면 그나마 위로가 되고 또 용기를 얻으며 다시 힘을 내어서 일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들은 때론 돌파구가 보이지 않고 사방이 아무리 찾아보아도 막혀 있다는 것을 보았을 때 우리의 마음은 무너지기 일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세상 사람들은 그때에 이것을 잊기 위해서 술을 찾기도 하고 어떻게 잃은 돈을 찾기 위해서 도박에 이렇게 몸을 담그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되죠. 더욱더 이것이 해결되지 않고 더 아픔으로 증가된다면 그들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극단적인 행동까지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기도 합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내 앞에 닥쳤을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어려운 순간에 놓인 한 과부이자 두 아들의 어머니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예언자의 아내였습니다. 그리고 1절 본문을 통해서 볼 때에 아마도 이 여인의 남편은 엘리사의 제자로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여인이 엘리사를 다급하게 찾아와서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말을 합니다. 한번 같이 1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선지자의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들을 데려가 그의 종으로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아멘. 여기에 보면 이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부르짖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부르짖었다라는 것은 그냥 소리를 높여서 이렇게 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원어의 원문상 의미를 찾아보면 천둥 소리처럼 그렇게 부르짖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 부르짖다라는 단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이집트를 하기 전에, 이집트를 탈출하기 전에 그들이 고통이 차서 너무나 괴로운 나머지 하나님께 절규하며 탄원할 때 그 부르짖는 것을 할 때 같이 쓰이는 단어가 바로 이 단어랑 동일한 단어가 쓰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듯이 이 여인에게는 그런 아픔들을 가지면서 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부르짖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이 절규하듯이 부르짖는 그 아픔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남편과 사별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경제력이 없는 자신이 자녀들을 홀로 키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세 번째는 자녀들이 이제 종으로 팔려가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여자의 삶이란 어떻습니까? 사회의 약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의 삶이라는 것은 그런 약자 중에서도 약자라는 거예요. 참 어렵게 이제 홀로 남겨진 삶이 되었다는 것이죠. 얼마나 이 홀로 남겨진 여인이 고통스러웠겠습니까? 더 이상 사랑받지도 못하고 보호받지도 못하는 그러한 어려움 속에 놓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남편은 이제 죽었지만 그래도 그나마 물려받을 재산이라도 있으면 그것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또 살아갈 수 있는 어떤 힘이 될 것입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자녀가 성장하기까지 그렇게 버틸 수 있을 수도 모릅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이 여인에게 남겨진 것은, 남편이 남겨준 것은 이런 재산이 아니라 빚을 남겨주고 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먹고 사는 문제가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빚까지도 책임져야 되는 그런 어려운 입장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과부가 된 그녀로서는 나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노동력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 그러한 어떤 신분도 되지 못했습니다. 오로지 그 두 아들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입장이었습니다. 그나마 남겨진 두 아들이 있었기에 그 아들이 이제 좀 자라서 어머니를 어떻게 봉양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었는데, 그런데 그 아들마저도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종으로 팔려갈 그런 신세에 놓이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 놓이게 된 이 예언자의 아내에게 엘리사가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어? 오늘 2절의 말씀이죠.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어? 당신의 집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게 알려주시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사의 이 물음을 보면 마치 예수님께서 이 병자들에게, 눈먼 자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무엇을 해주기 원하느냐라고 묻는 것과도 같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5장에 보면 이 38년 된 이 전신마비가 온 이 환자에게, 병자에게 찾아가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묻는 것과도 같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아무 뉘앙스 없이 이런 말씀을 그냥 탁 들으면 어떻습니까? 아니, 예수님 왜 이렇게 물으시지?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병자에게 당연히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 또한 찾아가거나 병자가 찾아오게 되면 어떻습니까? 병이 낫고자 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눈먼 자는 눈을 뜨게 되는 것이, 보게 되는 것이 그들의 소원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당연한 것을 왜 물으실까요? 이것은 예수님이 아픈 병자를 가지고 골탕 먹이고 또한 놀려먹기 위해서, 약 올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사정과 형편을 잘 아시고 그들의 아픔을 해결해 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에서 물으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오늘 엘리사의 이러한 질문은 과부에게 필요한 것을 잘 알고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라는 그러한 의사표시가 여기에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엘리사의 이러한 질문에 당연히 부모로서 이 과부는 무엇을 선택해야 합니까? 내 자녀가 종으로 팔려가는 것을 막아주십시오 라고 아마 해야 되지 않을까요? 부모로서는 그 마음이 아마 우선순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과부는 뜻밖의 말을 합니다. 첫 번째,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되겠소? 라고 하는 이 엘리사 질문보다 그 뒤에 나오는 당신의 집에 있는 것이 무엇이요? 내게 알려주시오 라는 그 질문에 대답을 합니다. 자신의 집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기름 한 병밖에 없습니다 라고 그녀는 대답합니다. 자칫 자녀를 포기하고 자신만 살겠다라는 과부의 그 냉혈한 그런 발언처럼 보여지는 것 같지만 사실 이 말이 얼마나 비참함, 그녀의 비참함을 드러내는 그런 단어라는 거예요. 그런 단어를 지금 이 여자가 이 엘리사에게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의 아들들이 종으로 가야 되는 이 상황은 최고로 비참한 것이 아니라 한 병의 기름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이 이 말을 통해서 이 지옥과 같은 절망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앞으로도 살 희망까지도 없다는 것을 지금 반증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들을 구해오면 뭐합니까? 다시 그 빚에 허덕이게 되고 그 빚에 굴레에서 쌓여게 돼서 다시 또 아들이 종으로 팔려가는 그런 신세가 될 것이 뻔하기 때문이죠. 이 여인에게는 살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최후의 방편으로 이 엘리사를 찾아오게 된 것이죠.
그녀의 삶은 포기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정답이라고 여겨지는 그러한 절망적인 현실이 그녀 앞에 놓여지게 된 것이죠. 또한 오늘 본문에 보면 한 병의 기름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이 기름은 올리브 기름을 말하는 것인데요. 당시 이 올리브 기름은 다양하게 쓰여졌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제사할 때 쓰여지거나 또한 음식을 넣어서 또 만들 때도 쓰여지고 또 몸을 씻은 후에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이제 몸을 씻은 후에 자기에게 향이 나기 위해서 또 매끈한 피부를 갖기 위해서 이 올리브 기름을 썼다라는 거죠. 또한 아주 중요한데요. 바로 장사 지낼 때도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장사 지낼 때도 이 올리브 기름을 그 시체에 발랐다라는 것입니다. 부패를 막기 위해서, 일시적인 부패를 막기 위해서 발랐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기름의 양이 아주 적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적은 양의 기름이 이 돈도 없는 과부에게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아마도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생각할 때에 남편이 죽었을 때 쓰고 남은 기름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의 기름 한 병밖에 남지 않았다는 이 말은 그녀의 정말 비참함을 그렇게 절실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바로 엘리사의 태도와 앞선 과부의 태도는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매우 중요한 가르침을 일깨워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 엘리사의 모습과 과부의 모습은 우리의 현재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과 또한 우리의 모습을 대변해주는 그런 모습이죠. 우리가 이런 과부처럼 우리의 무능력함을 먼저 하나님께 고백하고 우리의 처한 삶의 형편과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체적으로 그리고 전심을 다해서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의 그 기도를 외면치 않으시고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한 것 이상으로 풍성한 것으로 응답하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과부의 말을 들은 엘리사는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바로 빈 그릇을 가져와서 한 병 남아있는 그 기름을 가지고 빈 그릇에 채워 넣는 그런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빈 그릇을 이웃에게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아주 많이 빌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많이 빌린 그릇을 가지고 이제 아들들을 데리고 저기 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름을 그 빈 그릇에 채워 넣으라고 하는 그런 요구였습니다.
여기 이 요구가 여러분 쉬웠을까요? 빈 그릇을 빌리는 게 쉬웠을까요? 여러분 빚을 한번 빚을 지어 보신 분이 있으신가요? 빚을 지다 보면 처음에는 옆 사람들이 지인들이 돈을 잘 빌려줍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려워지면 돈을 빌려주고 그럼 다음에 갚아, 아니면 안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런 일들이 잦아지고 또 많아지면 어떻습니까? 갚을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뻔히 알게 되면 안 빌려줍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안 빌려줘요. 외면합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이 빈 그릇을 빌리러 갔는데 빈 그릇을 가지고 이 사람이 팔아먹을지 어떻게 알까요? 내 빈 그릇을 팔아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빌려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여인에게는 불편한 어떤 그런 요구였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두 아들을 데리고 빈 그릇을 찾아 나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빌릴 수 있는 대로 빌렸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여인이 우리 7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이것을 빚을 갚고 아이들을 구해내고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빈 그릇을 빌려오는 것을 보았을 때에 아마 이 여인은 그동안의 삶은 잘 살았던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 여인은 이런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순종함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따르게 되죠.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불편한 순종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녀가 가진 작은 것이 엘리사의 축복에 의해서 크게 증가됨으로써 그녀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로 준비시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아들을 데리고 와서 집에 문을 닫고 그 기름을 채워 넣어야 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제가 말하고 싶은 그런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문을 닫고, 오늘 설교 말씀의 주제이죠. 문을 닫고라는 말씀입니다. 문을 닫는 행위는 단순히 행위 자체만을 묘사하는 것으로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의 비밀스러운 특징을 부각시켜 주고 있다는 거예요. 문을 닫는 행위는 곧 다른 것들로부터 방해를 받지 않겠다라는 그런 모습이죠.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께 은혜를 얻고자 결단적인 모습의 그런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7장에 보면 엘리야가 나옵니다. 엘리사랑 엘리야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그런 제자죠. 오늘 나오는 제자인데, 엘리야가 죽은 아들을, 그 사르밧 과부를 죽은 아들을 살리는 과정에서도 어떻게 합니까? 그 아이들을 데리고 다락방으로 자기가 들어가서 그 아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려내는 모습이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 이후에 나오는 엘리사가 이제 수넴 여인의 아이를 살리는 그 과정에서도 똑같이 문을 닫는 행위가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을 닫는 행위는 공통적으로 이 하나님과 홀로 독대하는 그런 행위로 묘사되어서 성경에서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기 위해서는 문을 닫는 행위, 즉 하나님과 나 자신의 은밀한 교제가 필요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방법으로 어떻게든지 그것을 해결해 나가고자 하지만 그것이 안 됐을 때는 그들은 쉽게 좌절하고 무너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분되어 있는 장소로 그러나 우리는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무리와 함께 기도하는 것이 때로는 중요하지만 때로는 골방에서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 말씀과 같은데요. 마태복음 6장 6절에 보면 너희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여인을 보십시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무능력한 그 과부, 그 여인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왔습니다. 또한 문을 닫고 그 빈 그릇을 채워 넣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6절에 말씀합니다. 그 빈 그릇이 다 채워진지라, 다 찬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즉 기름이 다 찰 때까지 계속해서 그 기름이 나왔다라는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 안에는 부족함이 없다는 것이 증명되는 그런 모습이 된다는 겁니다. 빈 그릇이 멈추지 않는 한 하나님의 은혜는 그 간구에 응답하신 하나님이 결코 멈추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한 번으로 끝나면 그 한 번만 받을 수 있지만 끊임없이 부르짖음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부어주신다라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부족한 것은 우리 안에 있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실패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부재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 우리의 삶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빈 그릇의 마음이 없다라는 증거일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의를 향한 그런 굶주림, 갈급함, 그런 목마름이 없다라는 그런 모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부르짖음을 가지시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 질문 앞에 우리는 문을 닫고 지금 골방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의 방해를 받지 않고 문을 닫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온갖 것의 분주한 마음을 벗어던지고 골방에서 우리에게 채워주시기 위해서 은밀한 중에 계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빈 그릇을, 그 작은 그릇이 아니라 크고 깊고 넓으며 충만히 채울 수 있는 그릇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빈 그릇이 차고 넘치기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을 놀랍게 또한 충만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한 해, 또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